자살하는 상간녀의 공통점이 한 세 가지가 있는데, 자, 첫 번째 뭐냐면 정신병이야.
네. 네.
정신적으로 원래 문제가 많이 있어. 그 전부터 제가 상담할 때부터 약간 쎄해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근데 이제 그 정신병이라는 거는 객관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, 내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지켜봤을 때 얘의 이상행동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정확한 거지.
음. 네. 네. 네.
지가 지 입으로 야, 이씨, 나 죽어버릴 거야 이런 여자는 아니야.
아,
그건 아니야.
맞아요.
그래서 죽는 경우는 없고요.
네.
그리고 두 번째는 남편과 의외로 깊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.
아,
아주 깊은 경우는 안 죽어. 아주 깊어서 미쳐있는 경우.
정서적으로 이렇게 딱 연대가 돼서 안 죽는 건구나.
약 좀 사귄 지도 아주 오래되지도 않은 경우도 종종 있고, 그다지 아주 깊진 않은 거야.
아, 네.
미래를 약속할 정도도 아니고, 뭐 애정 표현도 세지도 않고, 그런 경우가 많아요.
아, 음. 그럼 남편 때문에 죽은 게 아닌 거네요? 이 관계 때문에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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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근데 남편은 또 자기 때문에 죽은 걸로 아는 게 좋아.
음, 음, 음.
남편한테는 야, 이 새끼야, 결국 그년이 때문에 죽었잖아. 너 때문에 죽은 거야.
어, 트라우마가 좀 생기게.
자꾸 이렇게 하시라고. 트라우마가 생기게. 세 번째는 뭐냐면 한 번에 죽어버려야 돼. 자살 시도하는 경우는 없어.
아, 시도, 하겠다고 협박하거나,
뭐 또, 상간녀 소장 날리고 상간녀 뭐 가서 박살내고 왔더니 남편이 막 지랄 발광하면서 걔가 지금 약 먹었다는 둥, 약을 먹었는데 지가 거길 왜 가냐고, 자기 그래서 갔다 와야 된다는 둥, 뭐 이런 경우도 있어.
음, 음, 어, 맞아.
아내한테 오히려 허락받고, 나 지금 갔다 와야 돼.
마음이 약해지잖아. 아우, 얘가 너무 이렇게 힘드니까 그런가 보다. 갔다 오라 그러고.
그런 경우는 안 죽어. 그런 경우는 죽지 않을 만큼 먹더라고.
그냥 쇼하는 거죠, 사실. 음,
먹긴 먹어요. <laughs> 자기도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지.
쇼하는 거지. 그치. 네. 나 건드리지 말라고 그냥 그런 거.
진짜 자살한 경우 그 대여섯 건은 그냥 한 방이었어요.
맞아요. 그 경고하지.
그 전에 그런 시그널이 없어.